아하, 맞지 않았다고 한다. 반피고요. 얘를 잡고 가야 되는 거겠지? 오야. 오야. 오야, 오야. 패턴 카코이한데? 요거는 아마 불 패턴일 것 같은데. 오오오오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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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안돼, 안돼. 누구를 때리라고. 누구를. 낙사 안돼. 에이? 어, 이게 왜 안 맞아? 아니, 쟤 판정 이상한데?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뭐 하려고? 아, 불. 슉? 오, 안 돼! 오. 이거 슉하고 맞아서 낙사할 수도 있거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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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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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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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패턴이 무슨. 어! 와, 미쳤네, 이거. 아니. <laughs> 아까부터 판정 계속 이상하다, 너. 어? 불러주시고, 아이고. 얘, 얘 언제 떨어져, 이거? 그만 좀 해. 피통이 이렇게 많아, 이거. 됐나? 됐나? 뭐야, 왜 이래? 왜 누워있어, 이거. 수상하다? 야, 꺼져. 너 왜 그래? 꺼져. 약한 척하지 마라. 짜증나니까 약한 척하지 마라, 너. 여태까지 그렇게 사람을 패놓고, 어? 이제 와서 약한 척을 하면은 내가, 어이구! 낙사할 뻔했지만은 안 해주시고, 그렇지. 아, 힘드네. 와. <laughs> 불의 인도가 있기를. 음, 떨어지면 나는 죽겠죠? 아, 이 더럽게 힘드네. 피를. 야, 화투불을 <laughs> 화투불 키고 나가자마자 있는 게 이런 거라니. 이게 뭐 없나? 음, 오케이. 음, 화투불 없습니까? 있을 법한데? 여기 도마뱀 있고. 이 앞에 환상의 벽이 있을까? 오, 있네. 근데 <laughs> 야, 뭐 못밖에 없어. <laughs> 아, 하나 더 있나 혹시? 오, 그렇군. 하나 더 있나? 어, 뭐 이렇게 많아? 번개의 화살. 하나 더 있나? 아, 아니군. <laughs> 뭐 이렇게 환상의 벽이 많아 이거. 아, 그래서 이걸 이중으로 적어놨구나. 환상의 벽이 있고 이 앞에 환상의 벽이 더 있다고. 아, 그렇게 적어놓은 거구나. 음, 이유가 있었네. 그럼 이쪽에는 없을래나? 반대쪽에도 있을 법한데? 아, 그건 아니네. 올라갑시다 그러면.
야, 되게 센스있게 잘 적어놨다. 혹시나 한 개만 먹고 갈까봐, 어. <laughs> 몹 하나 있는 것만 보고 실망할까봐 일부러 두 번 있다는 거를 친절하게 적어줬어, 저렇게. 음. 아, 다 왔네. 이제 좀만 더 가면은 교회의 창이다. 음... 쇼컷 없습니까, 쇼컷? 뛰어내리기 시간이다. 응, 웃기지 마. 에? 뭐가요? 지금은 웃긴 거 없었는데? 지금은 그냥 평범하게 미디를 잡았잖아요. 나는 딱히 웃긴 짓을... 엄마야. 음, 지금 했네요. <laughs> 참네. 야, 뭐 저렇게 세. 아, 이게... 아, 쇼컷이 없나 보네. 그냥 가야 되겠구나. 어, 그래. 여기서 미디르. 아, 그래. 어차피 미디르를 잡았으니까 상관이 없구나. 음, 그치. 미디르를 지금 떨고 놨으니까 그냥 이대로 쭉 가면 되는 거지. 아, 그러네. 상관이 없네. 음, 쇼컷이 없어도 되는구나. 저건 뭐냐? 저거 바위인가? 저 위에 뭐 있는 것 같은데? 아님 말고? 음. 잇? 웬 잇? 잇 아이템? 죄송합니다. <laughs> 너무 재미없었다, 드립이. 이게 도마뱀 잡았지? 음. 가자. 저건 어떻게 먹을까? 이거, 이거. 요건 어떻게 먹을까? 뒤에 문 같은 거 없나? 쇼컷 있을 법한데? 이상해. 아, 그치, 여기 있네. 그치. 아, 그치, 그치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아, 그치. 있, 없을 리가 없지, 이게. 어? 아닌데? 야, 이건 왜 올라가? <laughs> 왜 올라가지? 이거 뭔데? 어디 가는 건데, 이게? 아, 그렇지. 없을 리가 없지. 그렇지. 아, 어쩐지 이상하더라고. 그렇게 화토뿔이랑 쇼컷을 잘 주는 삼 편인데 이게 없을 리가 없지. 좋아, 갑시다. 이렇게 보면 되게 예쁘단 말이야. 근데 왜 아까 눈 가리개 끼니까 좀 못생겨졌을까? 원래 그 잘생기고 예쁘고 이런 사람은 가려도 되게 그게 막 예쁘고 잘생기고 그런 게 티가 나지 않나? 야, 여기는 이렇게 밝아요 또? 이거 되게 다르다? 꽃핀 녹색 풀. 저거 내가 저쪽에서 봤을 땐 되게 어두웠던 것 같은데?
뒤잡을! 아우, 까비. 아우, 아프다. 한 대 더 때리고, 두 대 더 때리고, 안 되고, 훗. 훗! 너무 짧아. 무기 바꿔오시오. 한 번 더? 후딜이 너무 길어! 아하! 아하! 수고링. 에이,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? 야, 이게 못생겼다고? 이게 못생겼다고, 이게, 이게, 이게? 에이, 아닌데? 이거 예쁘잖아요, 이 정도면은. 너무 미의 기준이 높으신 거 아닙니까? 의식용 창의 파편. 이만하면 충분히 괜찮은 것 같은데? 저기, 아, 저거 떨어져서 가야 되는구나. 여기서 톡? 어? <laughs> 슬라이딩 했네? 뭐야, 이거 먹으러 온 거야? 떨어지면 죽는, 아, 아니구나. 오, 다행이다. 깜짝. 저기 아까 내가 미디를 잡으려고 건너온 그 자리 아니에요? 여기서 보니까 왜 이렇게 밝지? 여기 날씨가 되게 이상하네? 미의 기준이 너무 높으면 모쏠이래요. <laughs> 아, 장난이고요. 음, 네, 낮긴 해요, 제가 좀.
Unknowing visitor, return from whence thou camest.
돌아가라고요? 아, 너무 전형적인 알피지 대사 아닙니까?
Runneth deep by the
주인의 안식을 방해하는 건 누구든 용서되지 않으니 왕의 법도이니라.
none mistress's
왕이 누구신데요? 아, 그런 건 제가 정하고요. 꺼지세요. 엽니다. 그 뚝배기 깨질 준비 한번 하시죠. 예, 갑니다. 말리셔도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냥 갑니다. 승리만 있으면. 왕이 저거든요? 네.
Is no
제 법도를 제가 가벼이 여기겠다는데 뭐 그렇게 말씀이 많으십니까? 네, 그냥 가세요.
justice.
법도는 내가 정해. 내가 바로 법이요. 알았어? 오, 야, 센데?
Princess.
왕도 아니게 너 왜 이렇게 세, 이거? 어?
To the call that summons
너를 부르는 목소리에 귀 안 기울일 거야. 빨리 꺼져, 이 자식아. 꺼지셈. 꺼지셈. 오케이. 뒤잡이요? 니가 보스니 설마?
오, 이 자식이? 아, 치료게이지 올라가네, 이거? 맹수고. 뭐야? 이게 보스야? 무언가만 있으면. 뭐지? 이거 버그입니까? <laughs> 야, 얘가 보스일 리가 없잖아. 아, 나왔다, 나왔다. 하프라이트네. 엄마야. 어! 어, 잠깐만. 얘 뭐야, 이거? 아이, 뒤잡하려고 했는데. 응, 뒤잡이야. 헛! 안 돼, 오지 마세요. 아! 아, 왜 이렇게 아파, 이거. 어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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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대일이 아니구나, 이게. 오, 잘 피해. 와, 자. 아, 얄밉네, 이 자식이고. 어? 야. 누가 그렇게. 아, 유저가 불려오다 튕겼다고요? 아, 그래서 오래 걸린 거야? 아, 저거. 너 이 자식 너. 누가 그렇게 얄미우라고. 와, 진짜 잘 피한다. <laughs> 무슨 유저인 줄 알겠어. 에이? 일로 와. 좋아, 이제 일 대일이지. 아프다. 어, 야. 활 쏴봐. 어우, 야. 아이, 저, 저 둥그런 게 은근히. 와! 어! 패링을 해? 와, 건방져. 야, 너 죽었어, 너 이제. 패링을 해? 아, 근데 중요한 게 얘가 또 안 나오면은 저거 되는데. 유저 나오면은 완전 또 저, 쟤한테 복수를 못하게 되는데. 너 죽었다. 너 딱 기다려라. 너 유저 안 나오게 한다, 내가 너. 어? 이번에 절대로 유저 보스가 나올 수가 없을 것이요. 키 큰 놈은 안 잡아도 되는 거예요? 키 큰 놈? 그, 걔 안 잡아도 됩니까? 안 잡으면은 나중에 다 같이 상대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딱 빠르시네. <laughs> 구르지도 않았는데 안 닿는 리치 클래스. 난 간다. 평생 거기나 잘 지키고 있어라. 여기 못 들어오죠? 음, 아마 못 들어올 거야.
The king's decree is no
엘리베이터의 길 유효? 무슨 길이요? 엘리베이터에, 어우, 야, 이 자식이.
shall deliver thee justice.
근데 얘는 그거 안 쓰네? 그 소환수를 안 쓰네? 안 맞았죠? 얘는 뭐 하다못해 소울이라도 안 주나?
Summons thee.
소울. 소울 같은 거 줄 것 같은데? 잡으면은 아무것도 안 주네? 굉장히 창렬하시군요. 일단 뒤져. 또 안 나오잖아 이거. 아, 나왔다. 오, 사람이다, 사람이다. 아, 안돼. 사람은 자신 없는데. 아, 인사하자고? 잠깐만. 제스처 어떻게 하냐. 음. 자, 붙자. 오, 야, 왜 이렇게 세! 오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아! 저건 또 뭐야? 내가 헛것을 봤나? 아, 헛것 봤나 보네. 아, 지금 이틀째죠? 네. 지금 잠깐, 지금 헛것을 봤나 보다. 아, 지금 꿈을 꿨나 봐요. 어, 이거 너무 빨리 죽는 그 꿈을 꾼 것 같은데. 예, 이거 아니에요. 이거 이트, 이거 이트 아님. 음. 어, 저렇게 쉽게 죽을 리가 없죠, 사람이. 예, 잘못 본 거야. 아니, 방, 아, 저기 길 있구나. 저게 뭐지? 이쪽. 이게 뭐가 있지? 뛰어내리는 겁니까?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먹을 수 있다! 그렇지. 아, 달스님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가는 거구나. 녹화, 어, 잠깐만. 녹화 삼 단계라고 하지 않았나? 녹화. 오, 그렇지. 좋았어. 싸우는 동안 화면이 안 나왔어요? 아, 씨, 아깝다. <laughs> 이게 시청자가 없어서 그런가? 열 명 넘으면, 아니, 그것도 아닌가, 이제? 아, 모르겠어. 좀 그게 마음에 안 들어. 근데 그거 없어지지 않았어요? 그냥 지금 트위치 전체적으로 다 그런가?
요즘 뭐 트위치 서버 되게 불안하다며 아닌가요? 어제 풍월량님 방송 보니까 뭐 가끔씩 보이는 라디오급으로 끊기던데? 그 드립이 너무 웃겼어. 가끔씩 보이는 라디오. 화면이 끊기는데 소리는 안 끊기니까 가끔씩 보이는 라디오라고. 서약자일주. 똥, 아, 까비. 실패했다. 스태미나로 잡아, 스태미나로 잡아. 아, 까비염. 아, 아, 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! 야, 잠깐만. 아, 죽었다. 죽, 야, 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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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하면 안 돼. 어, 뭐지? 저거 좋아 보이는데? 저 무기 좋아 보여. 으짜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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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니, 풍뎅이라긴 좀 민망하고. 제가, 저는 홍방자님 구독자인데? 풍뎅이라기 좀 민망해. 그렇게 자주 보지 않아가지고, 요즘에. 네, 아무튼, 그분 방송 재밌죠. 당연히 재밌지. 근데 뭔가 나는 다른 방송 보다 보니까. 어, 뭐야, 얘 진퉁이 아니었나? 아, 얘 맞구나. 그죠? 회복을 못 시키게 해야 돼. 어, 잠깐만. 아, 까비. 시켜버렸네. 엄마. 얘만 때려. 아, 잘 피하네, 이거. 약오르네. 야, 너. 짱난다. 누가 자꾸 힐 주래. 또 이 자식아. 쟤부터 잡아야 되겠구만. 지금이 그 콤보. 아, 그렇구나. 엄마야, 엄마야, 야야야야야. 야, 너 웨스트 먹은 거 아니지, 설마? 아, 피 계속 채우네, 이거. 아, 까비. 슉. 그렇지. 뭐였더라? 이거 하고, 요거 하고. 그렇지! 아하! 죽었구만. 에헤헤헤. 야. 근데 제대로 쓰지도 않고 끝났다? <laughs> 와. 이걸 삼 트만 했겠네? 좋았어. 와, 오, 십이만 소울! 야, 괜찮네. 어디로 가야 되지? 여긴가? 오른쪽 만세. 음, 좋아, 좋아. 야, 피브이피라서 꽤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되게 쉽게 잡았네요. 그 오프라인 기한테 한 번 당하고, 이트에 빠이오엔 한 번 당하고, 삼 트는 좀 괜찮은 애가 들어왔네. 어, 나랑 좀 실력이 비등한 애가 들어왔네요. 다행히 쉽게 잡았네, 그래서. 어, 이거를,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딱, 어, 이걸 했어야 됐는데, 이걸 사람 상대로 못 썼어. <laughs> <laughs> 맞아, 자동문이었어.
Welcome home, Very well, then take.
너무 쉬웠어요. 난 저걸 맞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. 음, 이 다음에 칠만 천 소울.
Farewell, Ashen One. Me.
근데 내가 교회의 창에 한번 돼본 적이 있는데 나도 저렇게 되더라고. <laughs> 나도 자동문이 되더라고. 저게 은근히 쉽지가 않아요. 하도 고인물 많은 게임이어가지고.
Ashen One.
Well, very then take.
얼마나 그랬지? 칠만 칠천이었나? 아, 칠만 천이구나. 육천.
Farewell, Ashen Me.
그러면 뭐 한 팔천 소울짜리 정도 쓰면 될 것 같은데?
Ah.
팔천, 그래야겠다.
Ashen One.
Well, very well then take.
그럼 체력도 사십을 찍고. 좋아.
Farewell, Ashen One.
이 다음에 근력이나 할까?
Me.
근력을 사십오를 찍고 그 다음에 체력으로. 아, 이게 아니고. 음, 여길로 가는 거 맞겠죠? 미디르가 맨 나중이고 게일이 그 다음이던가? 뭐 게일이 어차피 오프라인이니까. 아니 아니, 아, 둘 다 오프라인이지 뭔 소리야. <laughs> 아니, 아무튼 게일은 게일은 아, 게일도 꽤 어려웠던 것 같은데. 게일도 내가 한 시간 반인가 썼던 것 같은데. 아, 다 왔네. 벌써 게일이네. 아, 바로 다음에 또 보스 나오는 거구나. 각오는 되었나? 그렇고 말고. 아, 망년님 여기 계셨구나. 예쁘신데? 이 앞에 양손잡기. <laughs> 이게 뭔 소리야. 이 앞에 도라가 필요하다. 싫어. 천사? 야, 예쁘다. 저희, 저 왼쪽 눈, 저 눈 밑에 약간 금간 거 저거 화장인가? 메이크업인가? 메시지 읽는다. 안긴 껍질을 만진다. 이거 코스프레해도 괜찮을 것 같다. 아, 그 정도는 아닌가? 하긴 예쁜 분들은 되게 유명한 캐릭터를 코스프레 하시더라고. 깨워버렸고요. 눈곱이라뇨. 아, 진짜. <laughs> 아, 눈곱이 뭐야. 눈곱이 어떻게 저렇게 나요. 아, 징그럽게. 못 죽이냐고요? 글쎄요. 난 그냥 깨우라고 해서 깨운 것뿐인데. 보면 알겠지 뭐. 아니, 근데 죽여야 될 이유가 있나? 아, 못 죽여요? 아, 눈뽕! 아! 아, 경기 그만 나갈 시간! 아, 눈뽕! 아!
어, 지금 방이 어두워가지고 진짜 눈부셔. 아, 내 캐릭 지금 보니까 못생겼네요. <laughs> 옆모습 보니까 좀. 네, 인정합니다. 예, 아까 어떤 분이 말씀하셨는데 제가 좀 부인을 했는데 옆모습이 좀 그렇네요. 커스터마이징을 좀 할 걸 그랬나? 오, 오, 야, 이렇게 돼버렸네. 안 씻겨왔다고 이렇게 돼버렸네. 오휴. 그래서요. 이거 집히면 됩니까? 돌아가셨네. 아니, 제가 그런 거 아닙니다. 그, 저, 마을 초입부에 어떤 그 미친 할아버지가 당신 안식 깨우라 그래가지고 깨운 거예요. 저는 잘못 없습니다. 이거 때릴 수 있나? 어, 안 되네. <laughs> 가자. 어디로 가야 되지? 아, 뒤에는 길이 없구나. 그러면은, 여기 외길. 아, 백령도 있네요. 음. 이 오른쪽 끝에 가면 뭐 있지 않았던가? 오른쪽 끝에 무슨 엔피씨 있었던 것 같은데. 싸우는 엔피씨? 아닌가? 왼쪽 끝인가? 기억이 안 나네. 아마 여기 맞을걸? 어, 여기에 걔가 있을 거야. 스토리상 미디르가 먼저라고요? 아, 진짜요? 근데 미디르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. 일로 쭉 가면 나오지 않나?
I've searched for thee, dark, stricken creature.
미디르 안 잡았는데 나오는데요?
I am Shira, daughter of the Duke, descendant of gods, and trusted friend to Midir.
으짜. 으짜. 두 대. 세 대. 네 대.
At once, I am the honor of the gods, the glory of the...
예헤헤헤헤. 회복해봐! 회복해봐! 응, 수고. <laughs> 야, 이 무기 너무 사기인데?
Oh, would I
미친왕의 책형. 어, 또 있다. 원반. 야, 대사도 안 끝났는데 죽었잖아. <laughs> 야, 이거 너무 오피 아닙니까, 이 무기? 야, 이거 누가 추천했어, 이거 맨 처음에. <laughs> 야, 너무, 야, 너무 양민학살, 양민학살 해버렸잖아. 여기 말고 뭐 딴 데 없죠? 음, 가자. 아, 안식을 깨면은 나온다고? 근데 어차피 일로 올라면 안식을 깨야 되잖아요. 그러면 결국엔 나온다는 소리네? 근데 시라가 아까 그 교회, 그 문 닫혀있던 교회 안에 있던 그 엔피씨 아니에요? 걔는 다른 이름인가? 일로 가는 건가? 어디야? 길을 잃었어. 아, 맞구나.
얘네들이 난쟁이의 왕이던가? 그 태초에 태초의 불에서 어둠의 뭐를 얻어갔던 걔네들. 인간성이었나 그게? 아무튼 그 난쟁이들 왕 여러 명 있었는데 그거를 게일이 다 죽이고 피 빨아먹었다 그랬나? 다크 소울 얻으려고? 그랬던 스토리인 것 같은데?
What, still here?
아마 자세하게 알려주는 분 계시겠지?
Hand it over, that thing, your dark soul, for my lady's painting.
게일이다. 음, 그 후손들, 예. 걔네들이 왕 돼가지고. 근데 게일이 다 죽여버렸음. 쇽? 아, 이 패턴 이렇게 피하면 안 되는데. 이렇게 말고 다르게 피하면 그 딜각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? 그게 뭐였더라? 와, 피통 봐 진짜. <laughs> 어우, 맞아. 게일이 피통이 되게 많긴 했어. 어우야, 다 맞는데? 지금이죠? 쇽? 두 대? 오케이. 오야, 잘 피했죠? 아, 맞다. 이거 앞으로 피해야 되는 거였나? 어, 움찔했다. 경직을 먹네? 이거 속 피해야 돼. 세 번, 네 번. 찍고. 오케이. 오야. 쇽! 그렇지. 지금. 찍겠지? 좋아. 오예. 올 것 같다. 돌진 올 것 같다. 오야. 아, 앞으로 피하는 게 아니라 뒤쪽 대각선으로 피하는 거였다. 맞아. 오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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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세 번, 네 번, 오야. 오, 이거 다 피하기 힘드네. 움찔 한 번 더 때리고, 좋았어. 아예 자꾸 앞으로 피하게 되네, 이거. 아니, 몰라. 그냥 앞으로 합시다. 귀찮아. 뭐 한 대 못 때린다고 못 깨는 것도 아니고. 쇽! 까비! 어? 턱? 어? 이 패네?
이게 다크 소울이지?
Ah,
아, 아닌가? 다크 어두운 피인가?
is this the blood?
어, 그 회화세계 다시 그리는 물감에 필요한 어두운 영혼의 피.
The blood of the Dark Soul.
디엘씨 일 편에 나온 그 그림 그리는 아가씨가 회화세계를 다시 그리는데 필요하다고, 저 물감이 필요하다 그랬는데, 물감 원료였나? 아무튼 그걸로 필요하다 그랬는데 게일이 그거 구하러 갔다가 지금 이 지경 된 겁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아가씨를 탓하시면 됩니다. 우리 착한 게일이가 이렇게 됐어요. 뭐지 이거? 아, 이거 이거 부메랑. 오! 한 대씩만 때리자 그냥. 오오오오오 됐나? 오! 아, 진짜 무기 너무 사기다 이거. 뽑고. 어, 아이디엘님 안녕하세요. Yes. 무기를 바꿀까? 이거 너무 사기인데? 그죠? 딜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지 않습니까? 이거 좀 사기야. 너프 해야 돼 이거 진짜. 때리고 뽑고. 아, 지금 그거 해야 되겠다. 그렇지. 워워워, 이거 뭐야? 어? 이거 봐, 이렇게 쉽게 움찔움찔 되잖아. 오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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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 오! 아니, 너무 사기인데? 이거 반월이